자, 이유 원자력 천연가스 친환경 분류 규정안 발의. 자, 천연가스 이티에프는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. 거기에서 이제 천연가스 얘기가 나와가지고 얘기를 한번 드릴 건데, 자, 천연가스 이티에프들이 왜 올랐나? 지금 그 미국에 그 한파가 또 와가지고 추워가지고 난리래. 그 천연가스가 그것 때문에 급등을 했는데, 여기에서 이제 천연가스 공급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 때문에 공급이 안 돼버리면 뭐가 된다? 자, 또 석탄을 쓴답니다. 거기서 연관되는 부분이 뭐냐면 탄소. 탄소 배출권 관련된 이티에프를 챙겨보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천연가스 이티에프 관련돼 가지고 지금 칠 퍼센트 정도 빠지는데, 천연가스 이티에프 자, 많이 올라갔죠. 여기서 엄청 많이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죠? 이 정도 급등이 나와버렸는데, 뭐 천연가스 오늘 지금 프리마켓이 빠져버리는데, 이제 천연가스 이티에프 보지 말고 뭘 봐야 된다? 탄소. 자, 탄소 배출권. 왜냐하면 천연가스 가격이 저렇게 올라가 버리면 석탄 뗀다는 거거든요. 석탄 떼면 뭐 탄소 문제가 같이 엮여버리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관련 이티에프들, 아씨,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 이거. 이 두 개인데 조정 때 한번 챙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지구 끝까지 가네. 깜짝 놀랐네. 지금 차트 보고. 탄소 배출권 관련 이티에프는 조정 올 때 한번 챙겨보고, 반대로 이제 방산 관련 이티에프. 자, 왜 방산 관련 이티에프를 챙겨봐야 되나? 불안하죠, 지금. 전쟁이 날지 안 날지. 어? 자, 바이든 동유럽 추가 병력 배치 공식 승인. 추가 병력 배치를 공식 승인했답니다. 불안하죠? 그렇기 때문에 뭘 봐야 된다? 자, 방산 관련 이티에프 보시는 분들은, 자, ticker명 아이티에이, 그 다음에 ticker명 엑스에이알. 자, 요런 거 같은 경우 차트 보면 어떻습니까, 지금? 야, 뭐 방산 관련 이티에프가 뭐 급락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안 들죠. 지금 현재 우리가 위치를 보면 밀릴 자리도 없다는 겁니다. 차트가 뭐 쌍바닥 찍었죠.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올라가면 박스 구간 한 요 정도까지 보고, 더 뚫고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보고 거래량도 없습니다. 이티에프 관련. 자, 큰 박스권을 이루고 있죠. 가운데 지금 중심을 꺼보면 대기 손절 라인은 빠르죠, 여러분들. 이게서 바로 못 올라가면 뭐 요까지 보면 되겠죠. 지금 박스권 계속 지금 파동들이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니까 그 방산 관련 이티에프를 보라는 겁니다. 탄소 배출권 관련 이티에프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먹을 게 없다는 겁니다. 일단 내용들은 있지만 먹을 게 없기 때문에 패스. 아시겠죠? 항상 뉴스를 보면 거기에 연관된 것들을 챙겨봐야 된다는 겁니다. 뉴스만 보고 그냥 어 그렇게 하지 말고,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는 겁니다. 시청자는 소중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으니까. 시청자는 소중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으니까.